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자, 2018년 11월 4일 일요경마 Best of Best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초를 시작하는 그런 과정에서 저배당 마권도 좀 인기마 접전 경주, 그런 경주도 눈에 보여요. 그런 틈에서 불안한 인기마만 있다라면 항상 경마 배팅 자체는 그래요. 같은 경주를 같이 배팅을 했다 할지라도 환수에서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 어떻게 배팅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인기마 접전이다. 이거 다 까가지고 돈 됩니까? 30 배팅했어요. 5만원 붙어서 35만원 됐습니다. 뒤지면 30만원이 날아가요. 이건 주식이 아닙니다. 원금이 보장되는 게 주식이에요. 이건 원금이 보장되지 않는 것이 바로 경마입니다. 그런 베팅은 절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100%가 어디 있습니까, 경마가. 그렇죠? 환수가 보장되는 그런 경주를 해야 된다. 그러면 그런 인기마 접전 경주에서 인기마 하나만 걷어낼 수 있다라면 이거 환수가 따블이 그냥 되는 거예요. 따블이. 이게 경마입니다. 원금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기복리, 막말로 주식 같은 거 떨어져도 10% 오면 90% 원금이 남지 않습니까? 경마는 아니에요. 그래서 다적중은 힘들더라도 진짜 베팅해야 되는 경주에서 힘을 실어서 환수를 높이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적중이 아니에요. 자, 오늘 열심히 뛰겠습니다. 오늘 승부 경주 2경주에서 승부 들어갑니다. 좀 재밌을 것 같아요. 2경주 무조건 여러분들 참고하십시오. 그 다음에 4경주, 오전에서 2, 4경주, 중후반부에 7경주, 9경주인데 9경주. 자, 대상경주. 유준상이 메인급으로 잡고 들어갑니다. 오픈에서 제가 인기 아마 1위가 될 것 같아요. 잘라놓고 들어가는 경주가 9경주입니다. 자, 방송에서 제가 오픈해 드릴게요. 자, 바로 슈팅합니다. 서울 제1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 경주. 자, 이번 경주 일단 충마가 있는 경주예요. 1번 셰론 캡틴이라는 마필 선행 나갑니다.
전개의 이점을 살릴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편성 자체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배팅의 중심이 맞다. 자, 이제 후착 선택인데 7번 송환비반하는 마필도 지난번에 윤산이 추천드렸던 마필이 입상에 성공했죠. 또 될 것 같습니다. 훈련이 또 좋아요. 뭐 능력만큼 인정하는 게 맞지 않냐. 여기에 4번 에이온 해머라는 마필이 상태가 좋아졌어요. 얼마만큼의 변화를 볼 것이가 관건인데 편성이 약하다. 안고 가야죠. 자, 8번 주영이라는 마필도 이 마필은 이제 고무적인 건 뭐냐면 지구력 보강이에요. 의도적으로 길게 몰아주는데 그 끌음 자체도 직전보다는 확실히 주행도 좀 차는 맛이 좋아졌어요. 자, 여기까지만 저는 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2번 짱대는 말이 안 좋대요. 지난주부터 조교를 했는데 어영부에 팔릴 겁니다. 말 안 좋고 6번 환상의 빛이라는 마필도 지난번도 말 안 좋았던 말인데 오늘 이번에도 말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믿음 안 갑니다. 결론적으로 1번은 전개 이점 부지마 똥말 경주는 전개다. 2를 놓고 7번 그리고 조교발 좋은 4번과 6, 8번 이 두가 복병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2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가 또 승부를 좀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신마경주인데 믿고 때릴 수 있는 축마가 있고 후착에서도 압축이 가능한 그런 경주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좀 불안한 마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확실히 신마들은 조교가 우선시 될 것 같아요. 이제 주행 심사 자체는 기본입니다. 근데 주행 심사 때 공이초 말 유준상이 잘라드려가지고 몇 번을 잘라드렸습니까? 다 아웃이에요. 못 들어와요. 착수권에도 못 들어온 말들이 허다합니다. 중요한 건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는 그 내용은 뭐냐면 주행 심사는 몸싸움이 없어요. 실제는 몸싸움이 있습니다. 이게 차이가 너무 큰 거예요. 자기 페이스 조절을 해서 능력 발휘되는 것과 옆에 다른 마필들과의 몸싸움을 하면서 페이스 조절에 실패했으면서 입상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 이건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만큼 힘이 차야 된다는 거죠. 경주력에 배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는 조교가 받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신마경주는 조교가 우선시 된다라는 거죠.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 조교발 세워서 때려 먹을 수 있는 경주로 판단되기 때문에 승부를 본다. 자, 1번 같은 말은 주행 흔들려 버립니다. 그래서 팔리는데 제가 한번 이런 말들은 쳐다도 안 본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상경주 갑니다. 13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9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이번 경주 7번 원더풀 트루스라는 마필은 부러질 때 부러지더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훈련이 좋기 때문에. 보여준 걸음이 있죠. 능력만큼 있어요. 승급전입니다만 데뷔전의 여유, 그 걸음이면. 훈련이 나쁘다면 한번 의심을 하겠는데 훈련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단지 이제 1300의 부담감을 안고 뛴다. 이거 하나 있는데 훈련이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배팅의 중심이 맞다. 인정하고 갑니다. 6번 라온 미라클 안쪽 내용도 괜찮네요. 열심히 타는 겁니다. 지금 편성 자체를 막말로 7번을 제껴놓고 보면 얘도 사이즈가 되는 말이에요. 능력만큼 인정한다. 뭐 조기팔 좋고 어차피 이제 7번 자체가 앞선을 장악을 해버리면 앞선이 정리가 돼요. 추입 타임을 잡기가 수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안쪽에서도 이런 내용 안에서 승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8번 플라잉 헤라라는 마필 보여준 걸음 컨디션 이상 없어요. 진정 정도의 상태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동반훈련까지도 시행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고, 지금 이제 유준상이가 배당만한 지목해 드릴게요. 지난번에 인기 꼴찌 팔렸던 마필이죠. 5번 지공질주라는 마필. 야, 이건 미쳐있는데. 자, 등짝이 형철입니다. 효정이 형철이. 이거 진짜 진검승부하면 이게 재밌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 한번 노려보고 싶어요. 솔직히 저는. 여러분들도 기본 마크는 뭐 6번, 8번이 맞아요. 7을 놓고. 하지만 5번도 여러분들 무조건 실전 배팅에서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고, 자, 3번 골드 스타일스라는 마필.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지금 6번이 왜 되는가를 말씀을 드렸을 때 7이 앞선을 장악을 하고 앞선 말들을 다 정리를 해버린다. 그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는 마필이 바로 3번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3번은 실전 배팅에서 배제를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3이 들어오려면 7이 부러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3을 보실 분들은 또 7을 안 보시는 분들은 3을 가져가는 것이 맞아요. 하지만 이제 유준상은 7을 보는 순간 3이 없어졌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상대성이에요. 자, 서울 제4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오늘의 두 번째 승부 경주를 지정을 하면서 간략하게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신의 마필과 기존 마필들의 접전 양상을 띠고 있는데, 뭐 기존 마필 중에서도 조교로 눈에 확 들어오는 말이 있고, 여기에 또 신마 중에서 믿음이 가는 마필이 있어요. 조교죠. 주행 심사도 괜찮은데 조교가 믿음이 가더라고요. 압축이 되는 겁니다. 시원하게 때려 먹을 수 있는 경주. 자, 신마 경주는 뭐라고 그랬죠? 조교입니다. 마필의 상태를 알고 배팅을 해야 됩니다.
과연 몸싸움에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실전과 주행심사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정확하게 맥을 짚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 중심에 조교가 있고 그 중심에 유준상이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서 2경주 4경주 야무지게 한번 승부를 걸어드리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5경주 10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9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2번 토암산 파워라는 마필, 조교의 완성도도 있어요. 걸음발 좋습니다. 기본 근성 있어요. 자, 이 마필 여기서는 웬만하면 오지 않냐 믿고 때릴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배팅이 중심이다. 자, 여기에 3번 라온세레라는 마필, 자, 이것도 지금 근성 있는 마필인데 주행도 좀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기대치가 있고, 7번 당대소녀가 지구력 보강에 주안점을 뒀어요. 선행을 좀 나갈 수도 있지 않냐 그런 판단 쓰고, 6번 프린스 오브서이라는 마필이 이제 배당만으로 제가 지목해드렸는데 말은 좋아졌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의 걸음을 보여준 말이 좀 바닥을 쳤다가 말이 좋아지면 유준상이 또 거품 뭔데 이건 승급 후에 너무 없었어요. 무조건 안고는 갑니다. 자, 토암산 파워가 여기서는 배팅의 중심이다. 승급전입니다만은 조교를 보니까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편성을 보니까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에서도 가능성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이거 놓고 한번 여러분들께 승급 조치는 두 마리, 자, 3번 쪽에 포인트가 잡히고 뭐 7번, 6번까지는 여러분들 좀 안고 가자. 자, 지금 5번 대천히어로는 지난번보다 상태가 좀 떨어지네요. 그래서 이 마필은 높게 평가하지 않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6경주 갑니다. 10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 자, 이건 인기만 접전인데 흥바람이라는 마필 7번 흥바람. 편성을 만났죠. 편성을. 자, 강공이 예견되는 마필이에요. 뭐 승부지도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상대적으로 흥바람을 이겼던 마필이 1번 슈퍼트릭인데, 야, 이건 말이 너무 무거워요. 1번 게이트가 좋은 건 아닙니다. 이 마필은. 왜냐하면 순발력으로 움직이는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안쪽에 갇힐 확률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인기는 끕니다만은 좀 불안해 보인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이번 경주 강하게 보지 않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열도는 이번 경주는 뭐 능력만큼 인정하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자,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이 이걸로 한방 제가 지금 승부까지도 보고 싶었는데, 자, 7번 굴참나무 숲이에요. 이거 한번 노리십시오. 뭐 훈련 강도 대폭 올렸는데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이제 특히 좀 둔탁해 견적이 좀 안 좋은 말인데 이번에 보니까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자, 4번 과천장사, 이것도 제가 잘라드립니다. 이것도 말 안 좋아요. 그래서 4도 이번 경주는 1번 4번을 걷어내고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그러면 뭐 6번 까칠한 공주 실전에서 좀 기복을 보고 있는데 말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필도 이번 경주 어느 정도 한 발은 나올 수 있는 소지는 분명히 있다.
자, 다른 마필 중에서는 뭐 8번 봄비스킹이 저 보조주로 있죠. 안쪽에 정가판 바로 밑에 거기서 막 뺑뺑이 잡아 돌렸는데 일단 승부기는 좀 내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필도 항상 잊을만 하면 한번 때려먹는 말이에요. 그래서 좀 배당마로 제가 지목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여러분 안고 가주시고 12 놓고 7번이 원장 기본 막권입니다. 이거 한 방 찍어 먹기 같아요. 배당마니까 이제 뭐 8번이 1번이 뭐 8번이나 지금 몇 번이죠? 네, 6번. 이건 배당마니까 여유있게 공략할 수 있고 일살 한번 제껴놓고 한번 때려 먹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여러분들 한번 힘을 좀 실어 보십시오. 자, 서울 제7경주 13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주 메인으로 잡고 들어가는 경주예요. 압축이 되는 경주입니다. 좀 시원시원하게 압축을 하는데 3번 인디언 에코는 제가 말이 안 좋기 때문에 잘라드리겠습니다. 이건 걷어내고 들어가고, 자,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가 있고 한 방 찍어 먹기고 두 마리는 보험 처리만 합니다. 보험 처리 중에서도 뭐 비해당마가 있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유준상이가 좀 시원하게 압축이 되는 경주 좀 깔끔하게 했는데 솔직히 저는 한방 승부예요. 그래서 준메인 5번입니다. 조교 우승마 그리고 능력마 이거 한 방 찍어 먹고 끝내고 싶은 그런 경주입니다. 이런 경주 제가 막 길게 썰 풀어봐야 의미 없어요. 그냥 먹을 건 먹을 만한 그런 값어치가 있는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하는 겁니다. 준메인이에요. 찍어먹기 들어갑니다. 3을 제껴놓고 한번 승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서울 제8경주 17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자, 12마리 풀게이트인데, 자, 이번 경주 10번 불의 고리라는 마필. 자, 보여줄 걸음 더 있는 마필이에요. 자, 조교의 완성도도 있는 마필입니다. 근성 있어요. 이번 경주 믿고 한번 들어가자. 여기에 4번 올 포비 투비라는 마필. 자, 이번 경주 대변 훈련 내용에서 2주 만에 나오는데 지난번에 뭐 2주인가 3주인가를 조교를 했어요. 그리고 출전했던 경주였습니다. 그리고 변화를 보였는데 그때는 그래도 하위군 6군하고 병합하는데도 못 따라가대요. 근데 오늘은 이번에는 달라졌어요. 외사사군 뭐 대구는 꿈이라는 뭐 능력만 아닌데 가지고 놀아요. 자, 이거 한번 노려볼 만해요. 편성 만났기 때문에. 여기에 5번 번개마라는 마필. 이 마필은 전형적으로 목이 뻣뻣해. 그리고 발씀새가 지세가 이렇게 휘어 있어요. 이게 기본적인 주행 자세는 아니에요. 이런 말은 뭐냐? 힘으로 뛰어요. 이번에 스피드 자체가 좋아졌어요. 뒷다리 차는 맛이 확실히 좋아졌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6번 해피 마운틴도 편성을 만났습니다. 뭐 동반훈련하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야, 그래도 해결사가 범연인데 원래 19조 진짜 해결사가 범연이에요.
기승한 만큼 한번 기대해보고 싶네요. 여기에 8번 청담 타이거도 말은 괜찮아요. 얘는 이제 선행을 나갈 수 있는 편성, 단독 선행이라는 점에서 여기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10번 브레고리라는 마필은 잠재 능력입니다. 25조가 이런 조교 패턴에서는 가더라고요. 여지없이 때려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브레고리를 인정하고 후착에서는 현장에서 한 번 더 고민을 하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9번 한양공주는 제가 제껴 드릴게요. 말 안 좋습니다. 말이 너무 무겁대요, 이번에. 이상하게. 자, 구경주 갑니다. 2000m 오픈 마련 경주. 자, 이번 경주 대통령배예요. 뭐 8억인가요? 총 상금이? 자, 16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 한번 승부를 보는데 배당으로 한번 승부 볼 거예요. 충마가 있습니다. 믿고 때릴 수 있는 거품을 몰 겁니다. 제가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도 있고. 일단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트리플 라인에 이어서 대가리 팔려요. 충마입니다. 축으로 팔려요. 진짜 이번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제껴고 갑니다. 트리플 라인. 말 무거워요. 뭔가 밸런스에서 맞지 않아요. 성실이가 대상경주의 강자고 또 19조의 해결사고 대상경주 19조 자, 명문마방 다 인정합니다만은 이번만큼은 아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건 이제 하계 저는 나왔다고 봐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자, 이거 하나만 건져가도 여러분들 돈 됩니다. 이거 입상의 실패를만 본다라면 유준상이 짱이 되는 거예요. 조교 짱입니다. 주인 흔들렸다. 자, 이번에 베스트 아니다. 이게 내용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거 제껴놓고 한번 승부 보게요. 자, 제끼고 한번 승부를 보실 분들 현장에서 유준상 찾아주십시오. 메인 승부답게 한번 배당으로 한번 승부를 봅니다. 좀 분산 배팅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저는 이번 경주 한번 노리고 들어갑니다. 터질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시경주 갑니다. 1800m 2등급 핸디캡 경주. 자, 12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2번 초입말하는 마필 강급으로 마무리하는데, 야, 말 좋더라고요. 그냥 올 것 같아요. 그만큼 말의 완성도가 있고, 1번 킹즈 워리어 좀 결정력 부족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 좀 의도적으로 한 바퀴씩 계속 돌려버리더라고, 조교를. 한 발은 더 쓰겠다는 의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편성 그렇게 센 편성 아니죠, 지난번에 비교하면. 자, 7번 금투사 지난번에 잘라드렸는데 잘 탔어요. 정말 잘 탔는데 이번에도 그렇게만 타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안고 가십시오. 자, 여기에 9번 빅토리오도 15조만 나오는데 컨디션이 이상 없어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솔직히 이제 빅토리오까지 안고 가기 좀 그래요. 이번에는 초임매 인정하는 순간 압축을 해야 됩니다. 1번 때리고 7번만 받치자.
두 방 맞권에서 좀 압축을 하고 싶은 경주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번이 팔리려나요? 말 아예 안 나가대. 4번도 안 나가고. 그리고 12번 건빛강전에 지난번에 노렸는데 이게 목이 좀 높은 단점을 극복을 못 하더라고요. 이게 단점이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갑니다. 1200m 원합 3군 핸디캡 경주. 자, 8번 왕벚꽃이라는 마필. 이 마필은 인정하고 싶어요. 부러질 때 부러지더라도 말이 너무 좋아. 마무리 때 한양공주 4군 가지고 놀대요. 믿고 들어갑니다. 후착에서는 지금 이제 배당만 제가 우선순위로 보는데 9번 골드호라가 지금 찍혀 있어요. 야, 저거 빡세게 하는데, 야, 이거 한번 노려보고 싶네요. 골드호라. 지난번에 동진이가 타고 어영부 했는데 그거 재밌을 것 같고. 4번 명가제왕이라는 마필도 편성이 지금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주행도 부드럽고, 여기 일준하나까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6번도 말은 잘 만들어 놨어요. 6번까지. 지금 이제 제가 어영부영 말씀을 드린 건 뭐냐면 얘들을 분산 배팅이 아니라 동등하게 때리라는 거죠. 8을 놓고 4, 6, 9 다 배당 좋아요. 동등하게 때리십시오. 그런 이유는, 근거는 2번한테 있습니다. 우승 특기. 이게 최저 배당 깜빡입니다. 저는 우승 특기 안 봐요. 한번 믿어보십시오. 자, 뒷다리를 제대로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착 차주는 그게 안 돼요. 뭔가 지금 안 좋은 것 같아, 말이. 이게 유준상이 보는 시점이에요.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보십시오. 이 마필이 어떻게 뛰는가. 뭐 차수권에만 냄들도 다 기본 걸음으로 그걸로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저 배당을 형성하는 저는 2를 안 본다. 이게 포인트가 됩니다. 마지막 경주. 여러분들 항상 방송을 보실 때 포인트만 짚고 가면 끝나는 거예요. 유준상 2 안 보든 이거 100억 여러분들 현장에서 봐서 가져갈 수 있고, 답 없으면 유준상 AR 들으면 돼요. 경마 자체에 그렇게 막 머리 싸매 건다고 해서 못 맞추고 맞출 것 같아. 아니에요. 흔히 우리 예상가들끼리 흔히 말하는 게 있습니다. 공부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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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면 깜빡이만 보이더라. 이게 맞아요. 능력평가를 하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능력 얘보다는 안 되고 얘도. 근데 그게 다 아니죠. 또 하나 전개 같은 것도 꼼꼼히 살펴야 되고 조교 상태까지도. 그래서 조교로는 2번이 이번에는 아니다라는 게 포인트가 됩니다. 자, 유준상의 오늘 좀 핵심적인 이야기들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것만 챙겨가셔도 돈 됩니다. 돈 돼요. 자, 열심히 발로 뛰는 유준상이, 성실한 유준상이 또 현장에서 멋진 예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호흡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준상 팬 여러분들 대박 나십시오. 대박 나십시오. 진심으로 대박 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